지난 시간에 했던 것 중에서 한 가지 더 보충을 하겠습니다. 제가 요 PDF는 올려놨어요. 올려놨는데 여러분들이 한 거에는 요게 없을 거예요. 옛날에 다운로드 받은 거. 뭐냐면 여러분들이 save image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save file로 저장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기존에 저장했던 내용들을 전부 다 저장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파일로 저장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뭐냐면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에 데이터들이 저장이 되죠. 이렇게 객체들이 쭉 생성이 되죠. 그래서 지금 여기는 지금 우리는 하나뿐이 없지만 여기 앞으로 우리가 하게 되면 변수명들하고 기존에 여태까지 우리가 작업했던 모든 내용을 포괄적으로 다 저장하고 싶으면 이미지로 저장을 하는 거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걸로 저장하는 거예요. RDA로. 그러면 모든 변수들이 다 저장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고, 우리가 기존에 했던 내용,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전에 작업했던 내용을 다 백업해서 계속 저장을 해서 관리하고 싶다. 그러면 이미지로 해서 RDA 파일로 다 저장을 하는 거고요. 그렇지 않고 보시는 것처럼 다 저장하는 거는 RDA고, 그렇지 않고 데이터로 저장하는 게 있어요. 데이터로. 즉 우리가 얘기했던 그 데이터만 딱 띄어서 저장하고 싶다. 그 중간에 하는 과정들은 다 필요 없고 제일 마지막에 최종 생성된 데이터만 R 프로그래밍에서 관리하는 R 데이터로 관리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 데이터를 이렇게 입력을 하는 겁니다. 데이터로 저장을 하는 거예요. 그 차이점을 이해를 하셨죠? 다시 설명드리면 save image로 해서 R 데이터, RDA로 저장을 하면 지금까지 작업한 모든 내용, 여기 있는 모든 내용, 오른쪽에 있는 이 모든 내용들이 다 저장이 되는 거예요. 이것까지 해서 전부 다 저장을 시키는 거고, 그러니까 계속 백업 관리를 해주는 거예요. 말하자면 백업으로 백업 계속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관리해 주는 거고, 그게 아니고 우리가 했던 요 데이터만 R 데이터로 해서 데이터 파일로만 관리하고 싶다. 요것만 딱 하나만. 그러면 어떻게 해주냐면은 이미지에서 이렇게 관리해 주는 겁니다. 자, 해볼게요. 우리 지난번에 여기까지는 해봤죠? 근데 다 필요 없으니까 제일 마지막에 있는 요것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죠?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해봅시다. 똑같이 save 해주고요. 게임이라는 데이터로 관리해 주는데, 게임이라는 거는 여기 있는 겁니다. 여기 있는 데이터, 오른쪽에 있는 객체, 그동안 우리가 만들어 생성해 놨던 것 중에서 여기가 지금은 하나만 있지만 여러 개가 있을 수 있겠죠? 그 중에 뭘 할 것이냐 선택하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게임이라는 거가 하나 있으니까 얘를 저장을 하겠습니다. 어디에 저장하느냐? 파일로, 파일 해주고 equal 해주고 쌍따옴표 찍어주고요. 파일 equal 쌍따옴표. 그 다음에 요 폴더 밑에다가 저장하고 싶으니까 점 슬래시 해주고, 됐죠? 그 다음에 여기에 데이터 슬래시 데이터 폴더 밑에, 그러면 이제 오른쪽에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여기 챕터 2 폴더에 있는 데이터 폴더까지로 밑에다 저장해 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거는 다 아시죠? 그 밑에다가 저장을 하는 건데, 우리 저장했던 RDA 파일은 백업으로 다 저장해 놓는 거고, 그 중에서 우리 다 필요 없으니까 데이터로 쓸 것만 딱 백업해 주는 게 지금 이 과정입니다. 여기에 뭐라고 해주냐면은 game.rdata 해서 대문자 두 개 이렇게 구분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뒤에 보이죠? 됐어요? 자, 그러면은 실행해 볼까요? 실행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컨트롤 엔터. 다 잊어먹었구나. <laughs> 컨트롤 엔터 아니면 위에 버튼 눌러주면 되죠? 자, 그러면 save game.file에 여기 오른쪽에 rdata가 생성돼 있죠? 그죠? 여기 오른쪽에 확인해 보셔야 돼요. 오른쪽까지. 여기 rdata. 만약에 폴더가 요 위에 올라와 있으면 데이터 폴더로 들어가서 요 밑에 제대로 돼 있는지 확인하세요. rdata. 다 돼 있죠? 자, 그러면 이거를 확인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자, 처음에 우리가 기존에 만들었던 게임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얘를 더블 클릭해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우리가 기존에 작업했던 게 쭉 뜨죠? 뜨죠? 요거까지 확인하셨죠? 자, 그럼 얘는 X 눌러서 삭제하시고 오른쪽에 와서요. 기존에 데이터에 저장돼 있던, 저 게임에 저장돼 있던 것도 없애버리세요. 날려버리세요. 날려서. 얘도 날려버리세요. 확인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제대로 저장돼 있는지. 자, 오른쪽에 게임도 날려버리시고. 자, 이제 불러오기 해볼까요? 이제 제대로 아까 전에 이렇게 저장돼 있는지 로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위에 올라가서 파일부터 요만큼을 이렇게 카피. 일일이 치려고 하지 마시고 기존에 있던 거는 갖고 오면 되죠. 요만큼만 블럭 설정한 다음에 복사하기 해갖고 와서 여기다가 붙여넣기 이렇게 해주시면 됐죠? 자, 됐죠? 그 다음에 컨트롤 엔터. 자, 그러면은 게임이 오른쪽에 생겼죠? 그죠? 다시 불러갖고 오게 된 거예요. 얘를 또 클릭해 볼까요? 우리가 기존에 저장했던 게 그대로 다시 뜨네요. 그죠? 아, 제대로 저장돼 있구나. 확인할 수가 있죠, 우리가. 자, 저장하기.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분석을 하게 되면 제일 먼저 데이터 세팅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분석하기에 앞서 가지고 데이터를 불러 갖고 와서 CSV나 아니면 엑셀 또는 텍스트 파일 또는 기존에 저장되어 있던 파일들을 이렇게 갖고 와서 R로 이동시켜줘서 R에서 불러 갖고 와서 R 데이터로 코딩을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팩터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우리 데이터 스타일 있죠. 벡터도 있었고 뭐 리스트도 있었고 우리 여러 가지가 있었잖아요. 근데 그 중에 가장 많이 쓰는 게 우리가 데이터 프레임을 많이 쓴다 그랬죠. 그 중에서 이제 팩터 부분. 그래서 질적, 그러니까 우리가 범주형 자료는 거의 팩터로 다 저장을 수정을 해서 변경을 해놓고 우리가 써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그걸 변경을 해놓고 쓴 겁니다. 이제 됐어요? 자, 여기까지 하고 요거는 이제 삭제하고. 자, 그러면 이제부터 이제 그 범주형 자료를 분석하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범주형 자료는 우리가 평균 이런 걸로 분석이 안 되고요. 전부 다 도수분포표로 저장이 된다 그랬죠? 그래서 도수분포표로 저장하는 거예요.